안녕하세요. 강서구 화곡동에서 신령님을 모시고 있는 청운궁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에는 갑진년 중반기 운세로 돼지띠를 준비해보았습니다. 우리 돼지띠분들 계묘년에는 좀 답답했어요. 그래도 갑진년에는 대박나는 띠 중에 또 하나로 돼지띠가 꼽히는데요. 다만 갑진년 용띠와 원진이 있지만 충분히 극복할 수 있는 길한 해가 되겠습니다. 타고난 재물복이 있어서 금전의 운은 좋지만은 주머니에 나만 하는 게 없어서 그동안 마음들이 많이 조급했을 텐데요. 그래도 갑진년 한 해 무엇보다 재물운이 상승하는 해가 될 텐데요. 이럴 때일수록 나의 곳간을 잘 지키고 흘러가는 대로 맡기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만 갑진년에는요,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려고 하는 반안살이 들어서 자칫 부부간에 이별수가 들 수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서로 대화로 잘 풀어가시길 바라겠고요. 원진이 들다 보니까 관재나 구설, 사고수가 따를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크게 신경을 쓰다 보면 몸만 상할 수 있으니까요. 훌훌 털어버리는 것도 중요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돼지띠분들 연생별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삼십 세 을해생 분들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집이 굉장히 강해요. 그러다 보니까 혼자서 모든 것을 풀어나가려고 노력하는 분들이 많았는데요. 올해는 무엇보다도 귀인의 운이 좋다 보니까 새로운 인연을 만나 일을 도모한다든지 연애운에 있어서는 새로운 사람을 만날 수 있는 그런 갑진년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우리 중반기 들어가면서 을해생분들이 가장 조심하셔야 될 부분은 좀 게을러지는 거예요. 한자리에 머물게 되면은 계속 정체되는 기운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점을 조심하셔서 활발히 활동하여 좋은 운을 받으시길 바라겠고요. 하지만 취업을 준비하시고 계시는 분들이 있다면은 중반기에 많은 준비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분명히 하반기에는 취업의 운이 들어오지만은 중반기에는 어딘지 모르게 답답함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내가 준비하는 것들을 포기하기보다는 오히려 더 집중해서 준비하셔서 하반기에는 내가 원하는 곳으로 취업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람들로 인해서 많이 괴로울 텐데요. 이 부분을 잘 참아내신다면은 하반기에는 승진의 운도 들어오고 이동의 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중반기에 많은 것을 좀 참고 견디면 분명히 하반기에 좋은 일이 많을 것입니다. 다만 투자를 하거나 주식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많이 신중하셔야 되는데요. 금전이 들어온다고 해서 계획도 없이 쓰신다면은 들어오던 재물은 모두 나가고 있었는데 없었다 이렇게 될 것이니까요. 이 부분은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천구백팔십삼 년 사십이 세 계해생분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계해생분들 그동안에는 무슨 일을 하든지 될 듯 될 듯 하면서 되지 않아 많이 답답하고 힘들었던 부분이 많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사 년도 갑진년에는 내가 뿌린 만큼 결실을 맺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변화와 변경이 많고 사고수가 따를 수 있어서 걱정이 드는 한 해이지만 빛이 보이고 길한 운이 함께 들어오기 때문에 실이 득으로 변하여 오히려 좋은 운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중반기까지는 여전히 정체되어 있는 기운을 느끼실 수 있을 텐데요. 이럴 때일수록 급한 마음은 버리시고 하반기와 내후년을 위해서 내실을 다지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계해생분들은 첫째도 둘째도 사람을 좀 많이 조심하셔야 되는데요. 사람과 함께 어떤 일을 도모해서 함께하는 것은 좋지 않고요. 나간 돈은 절대 들어오지 않으니까 금전거래는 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연애운에 있어서는 홀로 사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새로운 인연을 만날 수 있겠지만은요. 가정이 있는 분들에게는 갑작스러운 권태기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고비를 잘 넘기시길 바라겠고요. 가정이 편해야 만사가 편하고 복이 깃든다는 점을 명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천구백칠십일 년 오십사 세 신해생 분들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갑진년에 가장 조심하셔야 될 부분들이 있습니다. 바로 관재수와 구설수, 사고수에 있습니다. 갑진년 용띠와 원진이 드는데요. 조상가물이나 신가물이 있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원진의 운기를 좀 많이 탑니다. 내가 뭘 하지도 않았는데 구설이 생긴다든지 주변 상황과 많이 부딪히는 부분이 생깁니다. 잠깐의 실수로 인해서 적이 생기는 형국이 되기도 하는데요. 그러다 보니 관재수가 따르고 생각지도 않은 곳에서 사고수가 생겨서 몸이 다치는 형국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갑진년이 아주 나쁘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자신의 고집을 낮추고 주변 사람들의 의견을 잘 듣는다고 하면은 하반기부터는 운이 풀려나가는 형국입니다. 우리 신해생분들 중반기까지 잘 참고 견디신다고 하면은 하반기부터는 좋은 운들이 많이 들어옵니다. 문서운부터 시작해서 사업운, 승진운, 재물운이 상승하는 갑진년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재물운이 상승하여도 나가는 일이 많아집니다. 지출에 신경을 많이 쓰셔서 내 곳간이 비지 않게 노력해야 될 것입니다. 또한 건강에 있어서는 좀 주의를 하셔야 되는데요. 돈을 얻는 대신 건강이 흔들릴 수 있는데요.
음력 구월에는 무엇보다도 건강에 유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천구백오십구 년 육십육 세 기해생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의외로 마음이 많이 약해서 사람으로 인해 많은 상처를 받으셨을 거예요. 그러다 보니 건강도 많이 좋지 않고 의욕이 없고 억지로 일하고 억지로 웃는 그런 계묘년을 보내셨을 텐데요. 그래도 갑진년에는 작년보다는 올해가 낫다 이런 마음으로 지금 상반기를 보내고 계실 텐데요. 또한 우리 기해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귀인의 운도 잘 들어오는 갑진년인데요. 주위로부터 인정을 받고 귀함을 받을 때에 더욱 자신을 낮추고 고집을 부리지 않는다면은 하반기에는 그런 것들이 복이 되어 돌아와 재물운, 문서운에 있어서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이렇게 모든 면에서 평안하지만은 그래도 가장 조심해야 될 부분은 나의 곳간을 지키는 것입니다. 재물운이 좋아서 많은 돈이 들어온다고 하여도 그만큼 많이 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그 점은 꼭 조심하시고요. 그동안에는 나의 시간을 갖지 못하셨다면 갑진년에는 여행도 다니시고 새로운 인연들도 만드시면서 많은 활동을 하신다면은 그로 인해 귀인이 들어와 좋은 복이 생기는 해가 될 테니까요. 우리 기해생분들 중반기 무탈하게 보내시고 하반기에 좋은 운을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돼지띠분들 갑진년에는 좋은 운이 들어오는 시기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게으름은 피하시고 부지런히 움직이셔서 갑진년 좋은 운은 받으시길 바라겠고요. 좋은 운을 받으시면 내년까지도 그 운이 좋게 작용을 하니까요. 열심히 움직이셔서 대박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